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. 스트라이크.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. 볼입니다. 스트라이크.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. 스트라이크.
스트라이크 아웃!
높은 볼. 타자가 헛치고 맙니다. 스윙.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. 스트라이크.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. 볼을 골라냅니다. 삼진, 삼진, 삼진입니다.
지금 공은 좀 위험.
타석에 들어서는 박경완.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. 볼. 투수 타자를 농락합니다. 스윙. 공을 그냥 보냅니다. 스트라이크. 노련한데요. 볼을 골라냈어요. 볼.